할렐루야. 성탄절이 가까웁니다. 정말로 주님의 오심이 우리들의 마음속에 정말로 가슴 뛰는 일이 되고, 또한 주 예수의 다시 오심을 사모하면서 언제 주님 만날지 모르지만 그 주님을 사모하며 나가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6장입니다. 6장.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혹여 꿈꾸는 것이, 바라는 것이, 기도하는 것이 6장의 모습은 아닐까? 아모스가 활동하던 이 시대가 경제적인 풍요를 누리던 시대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굉장히 사람들이 많은 즐거움과 기쁨과 오락거리들이 많아지고, 그리고 경제적으로 풍성하여서 정말로 야, 하나님이 이 땅을 이렇게 축복하셨구나 라고 하는 모습이죠. 때로는 교회마저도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사람마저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내가 뭔가를 이루면 그것을 통하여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축복하셨습니다. 외형적인 모습에서 흥왕케 되면 많은 간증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축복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면의 모습을 보면요, 그는 거룩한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모습이 아니라 자신의 배만 채우기 위해서 애썼던 모습들이 나중에 보여지는 순간 허탈감을 갖게 되죠. 우리들에게 있어서 우리는 무엇을 꿈꾸며 살아갈 것인가? 6장 4절 볼까요? 상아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잡아서 먹고. 예. 상아상에 누운다는 것, 상아상 아무나 눕는 게 아니죠. 거의 뭐 왕 정도는 되어야 상아상에 눕게 되죠. 코끼리의 상아, 그 상아를 가지고 만든 이 상아상, 침상에서 눕습니다. 얼마나 귀하고 값질까. 그리고 또 그 침상에서 기지개를 켜며 일어납니다. 양떼를 잡아 먹는데 양떼에서 어린 양, 우리에서는 송아지를 잡아 먹는다고 얘기합니다. 먹어보진 않았지만 이 송아지 고기가 그렇게 입에서 잘 녹는데요.
이걸 먹어본 분들은 아, 이 맛 때문에 먹는구나 하면서 이 송아지의 이 살결, 이것이 그렇게 맛있대요. 5절입니다. 비파소리에 맞추어 노래를 지절거리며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비파소리에 맞추어 노래를 지절거린다. 자기 개인적인 악대가 있는 거죠. 훌륭한 잔치에 가보면 관현악을 불러놓고 이렇게 연주를 하면서 하는 모습. 결혼식도 마찬가지죠. 좋은 결혼식을 가보면, 비싼 결혼식을 가보면 거기에서 현악이 연주가 됩니다. 그리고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면서 이 악기를 연주하면서 뭐 음식을 먹든지 아니면 잔치를 배설하든지 하는 거죠. 6절 볼까요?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난에 대하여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아멘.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신대요. 얼마나 넘쳐나면 그럴까? 그리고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이렇게 호화롭게 살아갑니다. 어쩌면 우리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우리의 자녀들이 이러한 모습이 되기를 혹여나 꿈꾸고 있지는 않습니까? 잘 돼야지, 잘 돼야지, 잘 돼야지. 이것이 하나님의 기뻐하는 모습이야. 그래서 신앙생활보다는 세상에서 더 열심히 살아감을 통하여서 때로는 하나님을 버려도 나중에 찾으면 돼. 이러한 모습은 있지 않냐 이거예요. 그러나 6절의 마지막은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요셉의 환난에 대하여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요셉의 환난. 지금 이 북이스라엘이 당하게 될 이들의 환난에 대해서는 근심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왜? 자신의 곳간은 넉넉하거든요. 자기들은 지금 먹고 살기가 넉넉하거든요. 그래서 저 백성들은 신앙생활 잘못해서 그래. 지도자들은 호화롭게 살아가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하신 거야 하면서 엄청난 영적 교만 속에 살아갑니다. 스페인 포르투갈을 성지순례하면서 이 포르투갈이 얼마나 대단한 나라였는지, 일본까지 와서 거기에서 자신들의 문명을 하고 그리고 거기까지 배를 타고 개척해내는 그들의 모습들, 그러면서 정말로 해양 강국으로서 엄청난 위용을 자랑했던 그러한 유럽의 나라들, 곳곳마다 마을마다 대성당을 짓고 거기에서 자기들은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찬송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식민지들을 개척하여서 거기에서 수많은 물자들을 뺏어와서 자신들은 이렇게 하나님이 축복하였습니다 라고 말했지만 수많은 눈물을 흘리게 했던 그들, 하나님이 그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죠. 어느 한순간에 확 쓸어 버리십니다. 이게 기독교 역사이기도 해요. 인류의 흥망성쇠는 여호와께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을 쌓아놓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입김으로 후 불어버리면 모든 것이 다 사라져버리는 그런 인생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로 그들은 하나님을 찾았는가? 4장으로 들어갑니다. 그들은 여전히 이런 삶을 살았습니다. 4절부터 볼까요? 4장 4절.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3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아멘. 아침마다 희생의 제물을 드립니다. 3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립니다. 여러분, 이 정도의 신앙생활하면요, 와, 진짜 열심이구나, 대단하다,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하니까 이렇게 많은 복을 받나 봐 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누룩을 넣은 것으로 불살라 수은제를 드리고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의 기뻐하는 바니라. 이들의 예배는요, 자신들의 기쁨인 거예요. 그냥 하나님께 영광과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가 아니라 자신들의 만족, 자신들의 위안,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하면 하나님은 뻥튀기 장사예요. 내가 하나를 드리면 하나님 열을 주시고 내가 100을 드리면 하나님은 만을 주시는 그런 뻥튀기 장수들. 그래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제사를 드렸잖아요. 하나님께 이렇게 헌신했잖아요. 하나님, 이제 좀 있으면 뻥튀기로 뻥 터져가지고 한 푸대를 가지고 내가 집으로 돌아가기 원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뻥튀기 장사 앞에 앉아있는 아이들처럼 그러고 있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백성의 모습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회개의 기회를 주십니다. 7절부터 볼까요? 7절.
또 추수하기 석 달 전에 내가 너희에게 비를 멈추게 하여 어떤 성읍에는 내리고 어떤 성읍에는 내리지 않게 하였더니 한 땅 한 부분은 비를 얻고 한 부분은 비를 얻지 못하여 말랐음에. 8절이요. 두세 성읍 사람이 어떤 성읍으로 비틀거리며 물을 마시러 가서 만족하게 마시지 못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이스라엘에 임한 재앙을, 재난을, 문제를 계속 나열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왜 이 재앙을 너에게 보낸 줄 아느냐? 그러면서 하는 이유가 뭔 줄 아느냐? 라고 하면서 결과는 무엇입니까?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문제를 만나면 그 문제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왜 우리가 이런 문제를 만났습니까? 왜 이런 환난을 만났습니까? 주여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와야 했죠. 그러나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회개할 게 없습니다. 백성들은 굶주리고 백성들은 고난을 만났지만 자신들의 삶은 넉넉하였기 때문에 6장의 모습처럼 그들은 개인적인 악대를 만들어서 호화롭게 연락하면서 야, 이러한 고난 속에 우리는 이러한 풍요를 누려. 왜? 우리는 하나님을 잘 섬겼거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이렇게 축복하셨거든. 쟤네들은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하여서 이러한 결과를 얻은 거야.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떠한 문제를 만나면 우리는 반면 교사를 삼음에도 불구하고 나와는 상관없는 모습으로 그저 저들은 저렇고 나는 안 그래 라고 하면서 그들의 안일만을 추구했던 이 지도자들, 그러한 시대를 살고 있는 이 세대 속에서 하나님이 그들을 내버려 두시겠느냐? 아니야. 이것은 너희를 향한 경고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선지자들의 말을 그들은 듣지 않으려 했다는 겁니다. 세상의 심판이, 세상의 말세의 여러 가지 현상들이 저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그래. 저들은 저만큼 흉악한 죄를 범했기 때문에 그래. 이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경고는 모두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경고라는 사실입니다. 이 경고를 듣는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하느냐? 5장 4절입니다.
5장 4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아멘. 너희는 나를 찾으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하나님이 더 필요한 겁니다. 영적으로 눌려있고 강팍하고 여러 가지 정말로 이 풍요로운 삶 속에서 기쁨과 감사를 잃어버린 이 시대 속에서 우리는 정말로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 귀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낙심한 자 있습니까? 공허한 자 있습니까? 어려운 자 있습니까? 질병당한 자 있습니까? 그러한 것 속에서 그것이 우리에게 고통과 아픔을 주시오. 그러한 모습 속에서 우리가 정말로 찾아야 할 것은 돈이 아니라는 거예요. 돈만 있으면 되겠지? 아니잖아요. 한 번씩 한 번씩 터지는 연예인들의 이탈. 그들이 돈이 없어 그렇습니까? 아니죠. 돈은 많아졌는데 영적인 공허함은 있는 거예요. 그 빈 마음을 채워야 하는데 그 빈 마음을 세상 무엇도 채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찾습니까? 마약을 찾죠. 재벌 3세들이 뭐가 부족하겠습니까? 할아버지들이 엄청난 부자고 자기의 아버지들도 부모님들도 잘 나가는데 그들에게 뭐가 부족하겠습니까? 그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엄청난 교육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이 땅에, 이 세상의 리더가 되라고요. 그렇게 좋은 환경, 좋은 여건, 좋은 교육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에는 뭔가물을 채우지 못하는 허탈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 마음을 채우지 못하니까 어디로 갑니까? 또 다른 쾌락과 만족함을 찾아가서 마지막에 만나는 것이 뭔데요? 약물이죠. 그 약물을 통해서 자신의 그 빈 마음을 치료하지만 결과는 무엇입니까? 무서운 중독이라는 사실이죠. 에이, 저들의 삶은 저런 거니까 나와는 상관없어. 그렇죠? 우리의 삶에도 나도 모르게 엄습해오는 그런 어둠의 권세가 있고 사단의 유혹이 있고 이런 문제들이 있죠. 그러한 문제 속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세상으로 나가서 어떻게 하면 이것을 채울 수 있을까 방황하는 인생이 아니라 오늘 말씀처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뭐하리라? 살리라.
사는 것은 오직 여호와께 있습니다. 생명의 근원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는 반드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6절입니다. 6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아멘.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여호와를 찾는다는 게 무엇일까? 그러면 그래요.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 찾을게요. 성전에 와서 주여, 주여, 주여를 찾죠. 그럼 그게 찾은 걸까? 그래서 찾았어요. 저 주님 부르고 갔으니까 저 찾은 거예요. 저 성전에 와서 주여 외쳤잖아요. 주님 찾았어요. 찾으라니까 찾은 거예요. 이겁니까? 13절이요. 13절, 아니 14절, 14절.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아멘. 여호와를 찾는다는 것은요, 악을 구하지 아니하고 선을 구하는 거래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 선하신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을 찾아내는 것. 그래서 이 아모스는 너무나도 유명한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21절이요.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절기를 미워하고 멸시하고 성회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절기, 우리로 말하면 부활절, 맥추절, 추수감사절, 성탄절, 이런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않는답니다. 성회들, 부흥성회, 회개성회, 무슨 성회 막 이렇게 모여서 우리 같이 한번 모여봅시다. 100만 기독교인들이 한번 모여봅시다 해가지고 막 모여서 막 집회를 하고 합니다. 모이는 거 좋지요. 큰 일입니다. 위대한 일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절기를 지켜나가는 것 아름다운 헌신이죠. 좋은 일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기뻐하신답니다. 왜요? 무엇 때문에요? 거기에 이게 빠지면 하나님은 그 모임 그 자체를 기뻐하지 않는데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24절이요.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거룩한 정의, 하나님의 거룩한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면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만큼 세상에 힘이 있어, 니네 우리 건들면 죽어, 이러한 세를 과시하기 위한 그러한 모임이라면 하나님이 거기 가운데 없대요. 너희들이 천만이 모였다 할지라도 거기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잃어버린 그러한 성회가 된다면 나는 이 성회를 좋아하지 않아, 기뻐하지 않아. 너희가 정말로 회개할 것은, 하나님의 모여서 차지할 것은 너희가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날마다 서면서 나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정말로 하나님, 나는 어떻게 말씀에 순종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내 필요를 채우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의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셔서 이 땅을 살아가고 만족하고 기쁨으로 뭔가를 이루고 살아가고 멸망받는 것이 아니라, 볼 때는 내가 볼 때는 나는 실패한 것 같고 나는 뭔가 이루지 못한 인생인 것 같지만 내가 정말로 여호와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주님을 찬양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정말로 그 중심에 주님이 영광받은 믿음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또 다음 주에 읽을 하박국의 말씀이기도 하죠. 나는 무엇 때문에 감사하지? 나는 무엇 때문에 기뻐하지? 이제 다음 주에는 성탄절이 주어지죠. 이 성탄에 오신 예수님, 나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그 예수님이 계신 그 내 안에 계신 그 예수님을 인하여서 정말 우리들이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성탄절 맞이하기를 축원합니다.